예, 안녕하세요. 가나입니다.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좀 그어놨는데 이 네모 박스의 의미는 이 비파 고점과 저점을 그어서 이쪽에 저항이 일어날 수 있겠다라는 거를 그려놓은 거고, 매매를 할 때도 이제 육안적으로 이쪽에 저항을 받겠다. 그리고 여기서 에이비씨가 나왔다. 에이비씨는 이제 요렇게도 그려질 수가 있고, 왜냐면 뭐 요런 형태는 모르겠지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에이비씨를 긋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은 여기서부터 이, 삼, 육을 지키고 일 대일, 여기가 A고 X 주면서 C로 갈 수도 있다. 뭐 이렇게 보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어떤 식으로 보든지 간에 일단 에이비씨가 나왔으니까 일단 여기 그었습니다. 그었고 에이비씨가, 에이비씨디이가 나온다 할지언정 여기서 바로 이렇게 갈 경우는 이제 확률적으로 되게 적다고 생각했고, 왜냐면 십오 분 봉상 이백이십사 일선이 이쪽에 있는데 기울기도 이제 상승이 아니고 이제 수평적으로 했기 때문에 상승의 힘이 좀 많이 약해졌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거꾸로 봤을 때도 하락을 쭉 하고 이제 에이비씨가 나오는 듯한 이제 형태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숏에 들어갔고 이더를 같이 숏에 들어갔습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왜냐면 크게 봐야 될 부분이 있어서 이쪽에 있는 선들은 앞전에 있는 고점 저점을 그어서 육일팔에 그었고, 바로 앞에 있는 또 전고점도를 그어서 육일팔, 칠팔육에 그었고, 에이비씨를 요렇게 보고 이제 일 대일, 칠팔육 요러한 위치에 잘 그었습니다. 비파를 이제 요렇게 본다면, 원래는 여기지만 요렇게 본다면 중에서도 요쪽에 있는 이 박스 구간에서 지지와 저항이 좀 두텁게 일어나고 있는 것 같다라는 게 눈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아, 요쪽은 강한 저항대가 있는 구간이다 라고 일단 생각을 했고, 그 다음에 한 시간 봉으로 보면 여기서도 이제 봐야겠죠. C 하면 일 대일, 일 대일 자리에서 X 주고 일 대일에 올리면 또 여기 초록색 선이 있고, 그러니까 그거 놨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요 앞전에서도 일 대일 자리고 여기는 일 점 이삼육 자리네요. 요쪽 네모 박스 구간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엘리어트적으로 그냥 보여서 또 말하면 다섯인데 이게 에이비씨니까 또, 또 에이비씨의 C 자리다 라는 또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전 여기 일단 숏 자리라고 생각을 했는데, 또 한편으로는 이제 요렇게 A, B, C로 올라갈 수도 있다라는 생각 또한 하긴 했습니다만, 위에 강한 저항 구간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아까 비트에서도 이런저런 이유로 여기서 이제 숏이다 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숏을 준비를 하고 들어갔습니다. 오 분봉으로 보면 사실 카운팅이 잘 되진 않았습니다. 엔딩의 느낌이 이제 가는구나. 요거를 조정을 주고 이렇게 올라가느냐, 아니면 여기서 A, B, C에 C로 이게 마무리를 주고 좀 이렇게 떨어지느냐를 봤을 때 전 이제 좀 떨어지겠구나라는 생각을 좀 강하게 가지고 있었습니다. 에이엑스, A의 마무리 A다. 그 다음에 B가 거의 구십구 퍼센트까지 돌린 B, 그 다음에 일 점 이삼육 C, C다. 이 앞에 건 뺐습니다. 이렇게 연속성을 가지는 것도 맞는데 파동의 형태가 여기서부터 좀 그려지는 게 좀 더 깔끔한 느낌이 들 것 같아서 상승의 시작이라고 볼 수는 있지만, 요거 따로 이제 여기 위에 있는 거 따로 A, B, C가 나왔는데 요거를 또 하나의 A로 본다면 영 점 오에서 일 대일. 그럼 칠, 팔, 육, 영 점 오 지지받고 다시 일 대일까지 왔습니다. B, C의 마무리로 일단 카운팅을 하게 됐습니다. 한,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일곱 개라는 게 씨 원, 씨 투, 씨 쓰리. 한, 둘, 셋, 넷, 다, 여, 일곱. 어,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그럼 잘 모르겠지만 한, 둘, 셋, 넷, 다, 여, 일곱이잖아요. 그래서 아, 나올 것 좀 나온 것 같다. 아니면 씨 파이브까지 하면 여기서 한 번 더 있을 수도 있겠죠. 이게 마무리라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여기서 이제 찐 마무리가 나올 수 있다. 그래서 한 파동 더 위에 올라갈 수가 있는데 또 위에 그 위치에는 어 뭔지 모르겠지만 제가 박스권 네모 체크해 놓은 어떤 부분이 있죠. 그래서 올라가도 저항이 맞으니까 이거 숏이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거 일 분봉인데 일단 들어간 이유는 끝점으로 봤으니까 A, B, 씨 원, 씨 투, 씨 쓰리 A다. B, B, C로 떨어지거나 씨 원, 씨 투, 씨 쓰리 결국에 이제 종착지는 다 비슷하다. 전체에 이제 삼팔이 영 점 오 한 요 정도 되는 구간이었습니다. 하지 길게 먹을 생각은 하지 않았고, 왜냐하면 여기서 어쨌든 이걸 맞으면서 씨 원을 주고 씨 투를 주면서 떨어지는데 크게 봤을 때 이게 에이 엑스 씨 원이냐 아니면 A, B 뭐 이렇게 되느냐, 어쨌든 간에 좀 떨어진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십오 분봉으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오 분봉상 육십일 선이 요 위쪽에 있었는데 십오 분봉상 육십일 선은 요 아래에 있습니다. 그러면 아까 했던 말을 십오 분봉상 다시 정리를 하자면 어쨌든 여기 상승 하락이 크게 나오고 여기 상승이 되게 약합니다. 상승 힘이 되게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질질 흐르면서 육십이 평선을 한번 터치를 하고 여기서 다시 상승을 마무리 파동을 주고 좀 이렇게 떨어지거나 아니면 여기 조정의 형태가 나, 나, 나왔으니까 거침없이 올라가느냐. 왜냐면 이게 요런 기준으로 본다면 이 C파거든요. 이렇게도 볼 수가 있겠다. 넷, 다섯 혹은 하나, 둘, 셋, 네 개, 넷이 요렇게 사파가 이렇게 되고 다섯 요렇게 봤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떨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좀 생각을 했습니다. 자신감도 굉장히 이제 붙었던 상태였고 이제 일 대일도 안 왔기 때문에 혹은 일 대일에서 일 점 이삼육까지 상승의 힘이 약해졌기 때문에 이렇게 지켜주면서 다시 상승을 노리다기보다는 한번 툭 떨굴 것이다. 지금 현재 비트처럼 우리 C 그리고 비슷한 거를 좀 찾았는데 이렇게 한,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일곱 개 파동을 주고 A가 나왔고 이렇게 좀 떨어진다던가 여튼 뭐 요러한 느낌을 좀 생각을 했습니다. 좀 크게 요거를 기대했지만 끊고 요 파동의 형태가 다섯 개가 나옵니다. 이제 다 안 팔렸습니다. 안 팔리게 되었습니다. 걸어놨는데 이 부분을 깨면서 좀 확 떨어져야 되는데 좀 지지하는 모습을 보고 아 이거 좀 여기, 여기에서 이제 말아 올릴 수도 있겠다라고 싶어서 여기 에이비씨가 나왔고, 하는 말은 여기서 일 차 되돌림을 주고 여기서 이제 이 차 되돌림을 주고 일 분봉상 이백 이상 별로 중요하진 않지만 <laughs> 깼는데 육십이 평선이 위에 있었고 그래서 일 차 여기서 이 차 그래서 A, B, 씨 원, 씨 투, 씨 쓰리로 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평선도 십오 분봉상 육십이 평이 만나는 자리이기 때문에 좀 확률적으로 좀 높다고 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팔고 여기서 추매를 했는데, 왜냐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갈 줄 알고 좀 상승을 하게 됐습니다. 네, 근데 제가 앞전에 수익률이 너무 괜찮게 좋게 나왔었고, 제가 애초에 여기서 숏을 들어간 이유가 점점 이제 상승 힘이 줄어든다는 거를 판단했었기 때문에 올라가더라도 이제 A, B, C에 씨원, 씨투, 씨쓰리로 이평선, 그러니까 내 평단까지는 무조건 와주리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쭉 상승을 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새로 보이기 시작한 겁니다. 이제 십오 분 봉상으로 보면 생각이 약간 좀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요게 이제 A, B, C라고 생각을 했는데 맞긴 한데 요거를 조정으로 보고 이렇게 갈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겁니다. 상승폭도 어떻게 보면은 조정이 쉽게 나왔는데도 쭉 올라가는 느낌이 들었고 A, B, C로 올라갈 것 같은 생각이 좀 무섭게 들었습니다. 무섭게 들었고 이때 제가 좀 집중을 좀 했었습니다. 집중을 좀 하면서 봤는데 일단 제가 여기서 익절하고 여기서 강하게 이제 들어갔거든요. 진짜 떨어진다 이럴 때 좀 강심장으로 좀 돈을 벌자. 앞전에 너무 다시 말씀드리지만 수익률이 너무 괜찮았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이게 마무리일 것이다 라면서 막 선도 막 긋기 시작합니다. 이, 삼, 사, 오 이제 떨어질 일만 남았다. 요쪽에서 이제 손절을 하게 됩니다. 손절을 하게 되는데 아 뭐랄까 그게 있습니다. 사실은 이렇게 쭉 올라가고 조정이 왔을 때 이때 팔아야 된다라는 거를 이제 지금까지 공부한 지식으로라던가 아니면 파동의 이 힘들을 보고 느낄 수 있었습니다만 실제 이제 그렇게 하지 못했다는 점, 그렇게 할 수 없었다는 점이 문제고, 비트는 좀 이렇게 떨어지고 있었거든요. 시간이 지났을 때였나? 아, 여튼간에 비트는 이제 이더가 한창 쏠 때 비트는 좀 이렇게 떨어지고 있었는데 막 떨어지지 못하고 이더 때문에 막 이렇게 내려가지도 못하고 시원하게 올라가지도 못하고 좀 그런 상황이었는데, 저는 비트를 보고 이더를 매매했기 때문에 이더가, 이더가 요거 이후에 사실은 이제 상승할 게 눈에 보였지만 비트가 떨어짐으로써 사람들이 상승으로 바라볼 때 내가 조금 일찍 숏 진입을 해가지고 큰 파동을 먹자라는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좀 큰 파동상 칠팔육이 제가 샀던 곳은 이제 아까 그림 보이듯이 요쯤인데 요쪽 위에까지 좀 구간이 좀 있었었습니다. 있었기 때문에 설마 여기서 여기까지 한 방에 갈까? 라는 이제 생각을 또 했었습니다. 좀 삐쭉삐쭉삐쭉 이런 식으로 이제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각, 각 코인의 그 특징이, 특징이 좀 다르다 보니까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고 막 삐쭉삐쭉삐쭉 하면서, 그리고 이쪽에 상승할 때 좀 거래량이 제가 생각하기에는 좀 시원하지 않다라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가격적으로는 이제 시원했지만 요점은 이제 이때부터 저는 이게 올라갈 거라는 걸 이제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아, 올라갈 것 같다라는, 확실하게 떨어진다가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의 확률이었다면 요까지는 오케이, 요까지는 오케이. 근데 여기서 내려갔다가 요 파동에 이제 칠팔육 이상 되돌렸죠. 이때 어 이거 좀 이상한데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요, 여기가 마지노선이고 떨어졌어야 되는데 요거가 이제 파기가 됐으면은 다시 잘라야 되는 부분도 맞는데 요까지가 A라면 이제 요쪽에 육일팔, 칠팔육까지는 좀 기다려주는 게 맞다 라고 생각해서 여기서 안 자르고 좀 버팅겼습니다. 올라갔을 때 점점 이제 분봉 보는 걸 좀 확대가, 확대를 하게 되는 겁니다. 아, 딱 요까지만 딱 보고 떨어질 수 있겠다. 원래는 이런 경우에 바로 좀 손절을 하는 스타일이지만 이제 최대한 바뀌기 위해서 좀 최대한 좀 손절을 좀 타이트하게 내 관점이 아니다라고 하면 하는 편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비트도 보고 큰 수익을 하기 받기 위해서 확실한 시그널이 포착되지도 않았는데 이 상승의 힘이 약했, 약했고 비트가 떨어지니까 산 거여가지고 좀 큰 수익을 좀 바라고 있었단 말이죠. 큰 수익은 아니더라도 여기서 팔고 올라가면 다시 숏 잡고 좀 그런 거를 생각을 했는데, 아, 아무튼 그러지 못했다. 그게 그게 이제 이더였다. 이제 요거를 깼다. 요 정도까지는 이제 봐줄만 했는데 여기서 추가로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확 깼을 때는 아, 이거는 이제 저항 나왔을 때 팔아야겠다라는 걸 육감적으로 알고 있었지만 팔지를 못해서 올라갈 때 손실이 극대화가 됐다. 요, 요렇게 일단 이더를 정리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